뭐 성형이라든지 뷰티 시술.
인상.
막 남들이 봤을 때가 아니라 내가 생각했을 때 내 얼굴이 예쁘면 좋은 거니까 저는 성형을 하면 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해요.
요즘 시대 미의 기준은 외모가 아닐까요?
1차가 외모고 2차가 마음인 것 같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제가 볼 때는 예쁜 사람이 더 마음씨도 더 예쁜 것 같은 것 같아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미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여기 못생긴 이들이 왔습니다.
말 그대로 관심병사라는 거는 쉽게 말하면 완전히 왕따를 타는 건데 외모가 이렇게 되다 보니까 첫인상이 나쁘게 바뀌다 보니까 벌레가 이제 그냥 찌꺼기, 쓰레기.
이제 살찐 스트레스 때문에 더 먹는 걸로 풀고 제 또래 애들이 돼지 같다 이렇게 말하고 죽고 싶고.
여름부터 렛츠미의 주인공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문자 메시지, 이메일, 페이스북을 통해 신청이 쏟아졌는데요. 총 110명의 신청자들.
네, 8월 31일까지 신청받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들여다봤습니다. 렛츠미 주인공을 가려내기 위해 심사숙고하면서 의견을 모으는 제작진들. 한 명 한 명의 사연이 다 눈을 뗄 수가 없는데요. 열띤 회의를 거듭해서 1차 주인공 4명이 가려졌습니다. 그 첫 번째 주인공을 찾아갔습니다. 분위기가 좀 달라 보이는 그의 집. 그는 이 집에서 어떤 생활을 하고 어떻게 지낼까요? 오후가 다 돼서 일어난 윤함주 씨. 외출을 하는 일은 거의 없다는데요.
반찬이 별거 없네. 아, 라면 끓여 먹을까? 1.5마디 해가지고.
네.
넣어봐.
주 식단은 라면.
관리 잘해.
예.
형도 초등학교 6학년 때는 그래도 괜찮았어요. 응?
초등학생 동생에게 끊임없이 자기 외모 비하와 충고가 이어졌습니다.
잘해. 어? 한 사람, 두 사람이 해야 될 거를 엄마 한 사람이 다 하고 있으니 오죽하시겠냐? 예. 제가 인상이 되게 사나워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인다는 말을 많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가만히 나는 무표정인데도 불만이냐 그러고 막 째려본다 그러고 하니까 인상 쓰지 마라 그러고, 원래 표정이 이런데 전 되게 잘해보려고 노력도 하고 그런데도 외모가 이렇게 되다 보니까 첫인상이 나쁘게 바뀌다 보니까 아무리 잘하려고 그 뒤에 노력을 해봐도 그게 안 되더라고요.
이런 함주 씨에게 항상 달려와주는 단 한 명의 친구.
어? 안녕.
아, 오랜만이다.
아, 오랜만이야.
야, 오토바이 타고 갔다는데 오토바이 어디다 두고.
함주 씨에게 소개팅을 해주기도 했답니다.
여기 앞에 세워놨어.
야, 멀리서 오느라 고생했다.
참 잘생겼죠?
아, 그 인터넷에서 보고
함주 씨도 오랜만에 웃는 얼굴을 보여주는데요.
아, 그 일단 나한테 연락이 왔어.
얘기했잖아. 그 인터넷
어,
친구도 함주에 대한 편견을 안타까워했습니다.
보고 그 막 바꿔주는 거 있잖아.
어, 예.
뭐 딱히 특별한 이유는 없는데 이미지가 되게 안 좋고 되게 친구들 사이에서 좀 예, 별로 친해지고 싶지 않은 뭐 그런 이미지로 이렇게 비춰진 것 같아요.
괴물, 관심병사, 왕따로 살아온 윤함주 씨는 레츠미만 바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주인공의 집. 늦은 시간인데 미희가 가장 먼저 귀가합니다. 라면이 꽉 찬 부엌. 냉장고 벽은 야식 쿠폰이 도배를 할 만큼 미희는 야식과 생각했던 것보다 친해 보이는데요.
내가 볼 때 미희 씨는 하체보다
드디어 엄마와 언니가 왔나 봅니다.
문성호!
그런데 가족들이 모이자 밤 11시에 도착한 것은 바로 피자와 치킨. 미희는 말 한마디 없이 먹고 또 먹습니다. CF 같죠? 참 열심히 먹는 미희의 먹방.
우리 옷으로 거기에서 유니폼으로 입어.
왠지 미희 가족은 야식이 익숙해 보이는데요.
한 주는 야간, 한 주는 주간 하다 보니까 늦게 오잖아요. 늦게 오고 늦게 먹게 되더라고. 이상하게. 늦게 먹고 또 미 같은 경우는 또 잠이 많아요. 먹고 이렇게 푹 자버려요. 그러니까 그게 다 살로 간 것 같아요.
아, 삼겹살 4인분 주세요.
네.
미희는 고기를 가장 좋아한다는데요. 둘이서 4인분을 먹고도 2인분을 더 먹은 건 비밀로 해야 할까요?
누가 이거 한다 했을 때
콜라 사랑도 남다른 미희. 먹고 또 먹고 쉽기는 하는 걸까요?
아, 다리 쥐나.
고기 하나 먹었어.
살 때문에 오래 앉아있지도 못하는 미희.
뭐 보통 뭐 한 삼겹살 먹으면 한 3인분, 뭐 많이 먹게는 4인분 그렇게 먹잖아요. 근데 한 6인분 막 그렇게 먹고 거기다 뭐 후식 먹을 때도 있고 냉면으로 좀 제가 봤을 때는 막 억지로 먹는 것 같아요. 되게 스트레스 막 받고 그러는 걸로 먹는 걸로 푸는 것 같고 막.
그 이제 살찐 스트레스 때문에 더 먹는 걸로 풀고 이제 제 모습을 남한테 보여주기 싫으니까 집에만 있고 더 안 나가다 보니까 처음 쪘을 때보다 이제 더 쪄갔었어요, 살이. 살을 빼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런 말 듣고 살을 빼려는 게 아니라 그냥 막 먹기만 했어요.
돼지, 돼지, 그리고 또 돼지로 살아온 문미희 씨는 레츠미가 될 수 있을까요? 여기는 엄마 별님이의 집입니다. 딸 루리와 하루 종일 집에 있는 별님이. 좁은 투룸이지만 행복한 모녀입니다. 먹을 건 라면뿐인 엄마 별님이. 눈이 안 좋아도 TV만 보고 잠자는 시간 외에도 늘 눕는 별님이. TV를 보거나 일하러 나간 남편에게 시도 때도 없이 문자를 보내는 것 말고는 하는 게 없어 보이는데요.
살 빠지면 제일 해보고 싶은 게 룰이랑 제 전신 사진 올리는 거. 같이 찍은 사진 올리고 싶어요. 친구들 볼 때나 막 이제 애기 엄마들이 이제 애기 딸이랑 커플 옷도 입고 사진 올리고 그럴 때마다 나도 살 빼서 룰이랑 저런 거 입고 싶다 이런 생각. 오빠랑 룰이랑 저랑 가족 사진 찍는 거.
못난 외모만큼이나 사는 게 힘든 엄마 별님이 레츠미로 다시 웃게 될까요? 마지막 주인공 한솔이. 양치도 씩씩하게 하고 모든 게 털털하고 중성스러운 커트머리 한솔이.
다 됐어요?
네.
출근하는 거예요 지금?
네.
화장도 안 하고?
네.
왜 화장을 안 해요?
원래 화장품 냄새 같은 걸 안 좋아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단단한 한솔이의 몸은 오늘도 일터로 향합니다. 보드카페의 아르바이트인데요. 항상 성실하게 일하기 때문에 사장님은 한솔이에게 더 신경을 써주십니다.
한솔이가 어려서부터 컴플렉스가 많이 있어가지고 거의 그 여잔데 거의 반은 남자라는 식으로 그렇게 3년 동안 그렇게 지내온 걸 봤기 때문에 한솔이가 좀 변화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개념으로 제가 적극 추천을 했습니다.
같은 또래와 있으니 더 남자 같은 한솔이.
실례합니다.
우람한 어깨를 타고났지만
가 있어요. 무조건
앳된 목소리가 참 귀엽죠?
말 그대로 그냥 그러니까 외적인 것보다는 성격을 봐주는 남자들이 좀 있었어요. 그런데 그게 얼마 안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친구들한테 저를 보여주지는 못하는 남자친구도 되게 많았고요. 보여줬는데, 그러니까 길 가다 막 화장실 갔다 오면 막 들리는 소리 있잖아요. 막 왜 만나냐 그런 식으로. 아, 차라리 그냥 이쁜 여자 소개시켜줄게 대충 이런 말들 너무 많이 들었고, 네, 게이라는 소리를 듣는데. 정말 열심히, 정말 열심히 할 거고요.
누가 봐도 남자였던 정한솔 씨는 렛츠미를 통해 예쁜 여자로 변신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신청하게 되셨어요?
주인공들은 외모 때문에 마음도 아파하고 있었는데요.
자신의 변화를 요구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문신을 이제 보였던.
지금은 그냥 이 문신이 너무 빼고 싶어요.
마음 구석구석이 아픈 주인공들.
수 있는 것도 이해는 하겠.
주인공들은 아픈 이야기들을 잘 털어놔 줬습니다. 렛츠미가 되면 행복해질 수 있겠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앉으십시오.
렛츠미를 위해 함께 모인 의료진들을 소개합니다.
SME 이상혁 원장님, 광주안과 임성규 원장님, 위드미 치과 박현우 원장님, 첫마음 심리상담센터 김명희 소장님이십니다. 레츠미를 위한 든든한 지원군들입니다. 남자 같은 여자, 못난 엄마, 돼지 같은 아이, 괴물 같은 남자. 이들 중 단 한 명의 주인공이 레츠미가 됩니다. 못생겨서 왔다. 아름다워질 단 한 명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